안녕하세요. 거룩한 프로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치열 원장입니다. 한국인의 5대 코질환 첫 번째, 바로 후각장애입니다. 후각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냄새를 맡는다. 이것은 코 전체에서 냄새를 맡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코에서 냄새를 맡는 부분은 바로 이 코 천장, 이 부분에서 주로 냄새를 맡습니다. 공기 중에 있는 냄새 입자가 코로 들어와서 쭉 코를 통과해서 코에 있는 천장을 한번 때리면 코의 천장에 분포해 있는 후각신경이 냄새를 캐치해서 뇌에 사인을 줘요. 그럼 우리가 냄새를 인지하게 되는 게 바로 후각인데, 후각장애가 생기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축농증, 아주 심한 비염, 그리고 코 안에 있는 물혹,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냄새를 못 맡아요. 우리 피디님처럼. 그런 분들은 근데 신경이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전달 체제만 다시 열어주면 후각을 맡을 수 있어요. 두 번째 후각장애는 전달 과정에 문제가 없는데 후각신경 자체가 망가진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 수술이나 치료로 좋아지지 않는데, 하여튼 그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후각을 못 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후각장애고요. 자, 그다음에 한국인의 5대 코질환 두 번째, 바로 코골이입니다. 어머님들 각방 쓰신 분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예, 사장님들이 코를 너무 많이 골아서 잠을 잘 수 없다 이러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게 사실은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얼마큼 심각하길래 각방을 쓰냐, 이건 정이 떨어진 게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코골이가 도대체 얼마큼 심하냐면 소음기로 측정해 봤을 때 보통 지하철이 저쪽에서 들어올 때 삐 뿡 하면서 들어오잖아요. 그 데시벨 보통 75데시벨인데 코골이가 그 정도 데시벨 소리예요. 코골이가 심한 분과 같이 잔다는 얘기는 내가 지하철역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잠이 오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런 코골이가 생기시는 이유가 뭘까요? 코골이가 생긴 이유는 되게 간단합니다. 코 입구부터 요 가슴폐까지 이르는 이 숨길이 있습니다. 이 숨길. 이 숨길이 좁아지시면, 특히 이 기도, 이 부분이 좁아지면 그 좁아진 기도를 공기가 억지로 비집고 들어갈 때 주변 점막을 떨게 하는 소리가 바로 코골이입니다. 그리고 아예 막혀버리면 무호흡. 그러면 숨을 쉬시지 않는 이 무호흡증이 바로 이렇게 생기신 겁니다. 한국인의 5대 코질환 세 번째. 세 번째는 바로 비염입니다. 비염. 우리가 흔히 비염, 비염 정말 너무 많이 드시죠. 이비인후과 가면 다 비염이래. 비염 아니면 축농증. 두 가지만 들으시잖아요. 코에 생기는 모든 염증을 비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다룰 것은 그 중에서도 알레르기 비염. 알레르기 비염이란 게 뭐냐면 옆에 있는 얘는 괜찮아요. 근데 나한테만 많죠. 집먼지, 찐득이, 곰팡이, 개털, 고양이털, 이런 어떤 특정한 항원이 내 코에 들어왔을 때 내 코에 있는 면역 스위치를 딱 켜요. 면역 스위치가 딱 켜지면 그때부터 콧물이 막 줄줄줄줄 나고 막 재채기 막 하시고 막 코 너무 막히고 막 이거 있죠. 이게 바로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한국인의 5대 코질환 네 번째. 네 번째는 바로 축농증입니다. 축농증. 그야말로 코에 고름이 쌓이는 병이 바로 축농증입니다. CT 사진 보시면 그 가운데 동그란 게 이게 눈입니다. 눈이고 옆에 이렇게 까만색 공기로 꽉 차, 까만색으로 막 차 있는 게 있죠. 그걸 우리가 흔히 부비동, 부비강이라고 하는데 그 까만 게 공기입니다. 사실 우리 몸의 얼굴의 한 절반은 공기로 차 있어요. 뭐 어떤 유명한 가수분이 공기 반 소리 반 이렇게 하듯이 빈 공간이 있어야 우리가 항상 머리도 맑고 뭔가 더 생활을 좀 fresh하게 할 수 있는데 이 빈 공간에 고름이 차는 병이 바로 축농증입니다. 급성 축농증과 보통 만성 축농증 나눌 수 있는데 두 개 다 너무 많아요. 요즘에 너무 많으신데 특히 급성 축농증 오시면 막 누런 코 막 나오시고 머리 너무 아프고 막 하잖아요. 쉽게 생각해서 이 아까 그 그림에 보시면 그 부비동에 고름이 꽉 차시면 가령 이 상악동에 고름이 꽉 차시면 상악동 밑은 바로 이빨 뿌리입니다. 그래서 거기 고름이 꽉 차면 이빨 뿌리가 눌리겠죠? 그럼 이빨이 아파요. 그리고 위가 눌리면 눈이 아파요. 눈 안통이 오고 앞에가 눌리면 위 뺨이 아파요. 예. 뒤가 눌리면 두통이 심해요. 예. 부비동에 고름이 차서 그 주변에 있는 신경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그 증상들이 다 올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부비동염, 축농증입니다. 예. 마지막 한국인의 5대 코질환 다섯 번째 질환은 바로 비중격 만곡증입니다. 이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하면 좀 낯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비중격이 뭐야? 비중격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손가락 코 안에 넣었을 때 가운데 만져지시는 물렁물렁한 연골 있죠. 이게 바로 비중격입니다. 이 비중격 만곡증이 이 5대 코질환 중에 제일 많아요. 1등입니다. 1등. 그러니까 코 안에 있는 코 연골이 휘어서 코가 좁은 겁니다. 코가 좁아서 생길 수 있는 모든 불편함들, 만성적인 코막힘, 비중격 만곡증이 심하신 분들은 금방 똑같이 숨 쉬었을 때, 코로 숨 쉬었을 때 코가 더 빨리 말라요. 그리고 더 딱지가 더 많이 져요. 그리고 그래서 자꾸 후비게 되고 막 이러면 코피가 잘 터져요. 그래서 코피 막 코 막히고 딱지 끼고 건조하고 코피 잘 나시는 분들 들여다보면 거의 비중격 만곡증입니다. 코가 좁으니까 숨을 코로 충분히 못 쉬잖아요. 입 벌리고 숨 쉬어요. 입이 벌어지면 혀가 뒤로 밀리죠. 그래서 기도를 눌러요. 그래서 코골이가 악화돼요. 코로 숨 잘 못 쉬시니까 그게 오래되면 점점점 후각이 떨어져요. 그래서 후각장애도 올 수 있고. 그래서 비중격 만곡증은 아까 잠깐 설명했듯이 코질환을 일으키는 정말 악의 축, 악의 축.
그 악의 축을 수술하면은 고칠 수 있나요? 뭐 좋아지나요?
네, 비중격 만곡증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법은